자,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을 요한계시록에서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좀 볼, 볼 때가 됐는데 일 장 신약성경 사, 삼백구십구 페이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이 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아멘 크게 합시다. 아멘. 자, 육십육 권의 성경이 있죠. 육십육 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쭉 해서 육십육 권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맨 마지막에 나오는 책이 바로 사도 요한이 저자인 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많은 성도에게 난해하고 어, 무섭고, 그러니까 읽어도 잘 모르겠고, 목사님들도 사실 읽어도 잘 모르겠고, 뭐가 이렇게 알아도 이게 진짜 맞나 의심이 들고, 이 사람은 이런 얘기하고 저 사람은 저런 얘기하고, 또 마음이 읽고 나면 뒤숭숭해요. 뭐 그냥 뭐 재앙이 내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굉장히 두려움을 갖게 하는 힘든 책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도 요한계시록에 대해서는 별로 듣고 아는 게 없거나 아주 무관심하게 지내는 분들이 참 많고, 또 문제가 뭐냐면 정통교회는, 기존의 교회는 요한계시록을 잘 안 다룹니다. 왜냐? 이게 불편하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뭐 다른 건 많이 얘기하지만 계시록은 얘기를 안, 안 하는데, 반대로 이단들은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해석을 많이 합니다. 자기들의 주장을 요한계시록으로 막 이렇게 풀어요. 그래서 자기가 진리를 잘 가르친다, 우리가 온전하다, 이렇게 미혹을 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성경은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모든 하나님 말씀은 성령의 감동 감화로 기록이 된 것이기 때문에, 아멘. 이 말씀은 누가 쓰게 했느냐? 성령이 쓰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조명을 해주셔서 그 속에 담긴 충만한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그 말씀을 행해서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없이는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에베소 강해를 했고, 이제 오늘부터 요한계시록의 본문들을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갖기 원하는데, 오늘은 그 서론에 해당하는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 모든 이어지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요한에게 주어진 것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에게, 예수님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자, 여기서 계시 또는 묵시라고 번역이 되는 헬라어 단어 아포칼립시스. 우리는 계시라고 보지만 원래 성경에는 아포칼립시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 이 땅의 현실의 상황이 극한 핍박과 고난 이런 걸로 너무나 암담하고 참담한 그런 때에, 예? 좋은 때가 아니라 참으로 안 좋은 때에 하나님이 친히 그분의 감춰져 있는 크고 놀라운 뜻을 마치 커튼을 이렇게 젖혀서 보여주는 것처럼 하늘의 진리로 빛을 이렇게 비춰주시는 환상과 말씀이 주어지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그 굉장히 놀라운 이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런 비밀을 이렇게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예컨대 구약 성경에서 이런 계시, 묵시의 문학의 대표적인 책이 뭐냐? 다니엘서인 거예요. 구약에 나오는 다니엘이 뭐냐? 이런 묵시의 책, 계시의 책입니다. 다니엘은 남유다 왕국이 멸망을 했고 이방 바벨론 제국의 통치 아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그런 암울한 현실 속에서 결국은 세상이 이래도 하나님이 친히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 아멘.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암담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회복시킬 거다. 이것을 여러 환상과 말씀을 통해 전달을 받고 기록을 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꿈 얘기가 나오고 신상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 환상이 나와요. 그 속에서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비유, 암호, 상징, 이게 정말 놀라운 신비한 어떤 표현이 많이 들어있는 게 특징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한이 받은 이 계시와 묵시도 참으로 어렵고 힘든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신뢰하며 하나님의 새 역사를 기대할 수 있도록 감춰져 있는 하늘의 뜻과 비밀을 알려주는 진리의 말씀이 강하게 이제 제시가 되는데, 바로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 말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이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체가 되셔서 그분이, 주님이 주시는 계시다, 이런 말이에요. 이거는 누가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다른 존재가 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것이다. 예수님이 주인인 거예요. 예수님은 영원한 창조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거하신 분이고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이세요. 아멘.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 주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붙잡고, 붙잡고 계시다. 왜 세상이 지금 지탱하고 있느냐? 왜 세상이 망하지 않고 운행이 되느냐? 주님이 말씀으로 모든 걸 붙잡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계시의 말씀을 요한에게 주셔서 그가 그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사명을 주는 겁니다. 첫째는 뭐냐? 예수님이 주시는 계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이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분을 내용으로 하는 계시기도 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번 코로나 사태 속에 한 가지 영적으로 좋은 일이 뭐냐? 이번에 신천지 이단의 정체가 드러난 거예요. 그동안 신천지가 기세 등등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전 국민이 다 알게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막 신천지에 지금 문제가 많이 생겼어요. 근데 이 신천지는 어떻게 하느냐? 계시록을 가지고 혹하게 교육을 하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 비유의 짝을 맞추고 막 설명을 하면서 계시록을 들고 나와서 이제 교, 교육을 하면서 결론이 항상 뭐냐? 끝에 가면 이만희가 인간이 그 이만희가 이긴 자다. 이만희가 보혜사다. 이만희가 구세주다. 예수님이 아니라 이만희가 구세주다. 그래서 계시록이 예수님에 대한 게 아니라 이만희에 대한 진리라고 가르치는 게 바로 거짓의 역사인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그분을 대적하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성경 삼십구 권, 신약 성경 이십칠 권, 그래서 신구약 육십육 권 전체의 주제와 중심은 오직 한 분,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의 길이 없어요. 예수님이 주인공인 거예요. 아멘. 창세기에부터 예수님이 나오기 시작해요. 여인의 아들이 뱀을 밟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주인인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의 모든 책에 예수님이 중심이듯이 요한계시록 역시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그분이 나타나도록, 그분이 증거되도록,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게 되도록 그렇게 해석되어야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더 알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의지하고, 예수님의 뜻과 영광에 더 헌신하는 예수의 사람이 되는 게 우리의 참된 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누, 여러분, 누구를 믿느냐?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계시록 일 장 일 절과 이 절 진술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계시를 지금 베푸는 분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계시를 주시는 분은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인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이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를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는 계시를 근데 누구에게 일단 주시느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원한 독생자에게 계시를 주시는 거예요. 예, 예, 그 계시에는 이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크고 놀라운 일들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하나입니다. 아멘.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인 거예요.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모든 것은 예수님 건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당연히 다 알게 하죠. 왜? 연결되어 있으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비밀이 없어요. 하나인 거예요. 자, 근데 이 비밀한 내용, 예수님이 아버지께 받은 내용을 주 예수님은 이제 누구를 통해서 요한에게 알게 하시느냐? 주님은 오늘 본문을 보면 그의 천사, 영적 세계에서 주님과 성도를 섬기도록 지음받은 영광스러운 피조물 천사를 보내셔서 요한에게 신비한 방법으로 그 모든 것을 나타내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사에 대해서 무지하면 안 돼. 우리는 평소에 천사 얘기를 별로 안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설교 때 맨날 천사가 천사가 이런 얘기를 안 하는데, 천사에 대해서 무지하면 안 되고 영적 세계 속에서 천사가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를 섬기는 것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천사 얘기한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왜? 성경에 천사가 나와요. 예? 요셉이 꿈을 꾸고, 요셉 또 뭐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말하고, 천사가 찬양하고, 천사가 도와주고, 감옥에서 해방시키고, 천사 얘기가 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천사에 대해서 무지하면 안 되고, 천사가 일하는 거를 우리가 경험하는, 도와, 도와주는 거를 받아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 점을 그런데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 천사는 여러분 어떤 존재냐? 영적인 존재. 육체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 그래서 영광으로 빛나는 존재예요. 아멘. 천사는 물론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천사는 영광이 나타나는 존재예요. 그래서 천사를 탁 마주 대하는 모든 사람은 성경을 보면 일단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천사가 나타나면 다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 천사가 나타났을 때 어, 천사 왔네? 이게 아니라 다 압도당해. 하지만 천사는 경배의 대상, 우리가 그 앞에 꿇어 엎드려 그를 높여야 하는 우리 위에 있는 존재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는 우리 위에 있는, 예배하고 경배해야 하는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를 도와주고 섬기는 존재가 천사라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가 천사 위에 있는 거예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아멘. 자, 우리가 경배하고 섬겨야 할 대상은 오직 한 분이에요. 아멘. 천사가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아버지이신 하늘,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멘. 우리는 누구 앞에 무릎을 꿇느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예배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마귀는 뭐냐? 천사장인 주제에 지가 경배를 받겠다는 거예요. 그게 마귀입니다. 자기가 높임 받고 자기가 영광을 받으려는 게 마귀인 거예요.
우리의 경배 대상은 예수님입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 천사가 역사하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이 천사를 보고 천사의 일함을 경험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은 그분의 천사를 특별히 요한에게 보내셔서 감춰진 진리를 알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요한에게 천사를 보내십니다. 요한이라는 이 이름은 오늘날 뭐 영희 철수처럼 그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요한이 과연 누구냐, 여기 나오는 요한이 어떤 요한이냐, 여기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지만 우리는 전통적인 입장에서 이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사랑의 사도, 사도 요한이 바로 저자다. 우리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어? 잠깐만요. 그 요한복음이나 요한 일, 이, 삼 서를 보면 거기에 나오는 내용하고 표현이 요한계시록하고 완전히 다른데요? 근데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하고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하고는 동명이인 아닌가요? 다른 사람 아닌가요? 이름만 요한이고 다른 사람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아쉽게도 요한계시록에는 나는 다른 요한이 아니라 사도 요한이다, 이렇게 진술이 나와 있지 않아요. 만약에 여기에 요한이 한 문장이라도 내가 사도 요한이다 딱 쓰면 좋은데 그냥 요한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게 안 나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전승, 전통, 정황 이런 걸 따져볼 때 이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쓴 게 맞다, 이렇게 보는 게 옳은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전통적인 입장에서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맨 마지막에 쓴 그러한 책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을 우리가 미리 좀 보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는 사역 때문에 원래 요한이 어디 있었냐? 에베소에 있었어요. 에베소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했고, 예수님의 제자들 다른 사람들은 일찍 순교를 많이 했지만 요한은 끝까지 구십 세가 넘도록 살아 있었는데, 이제 이 요한이 붙잡혀서 밧모섬으로 유배가 됩니다. 귀양을 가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감옥이 있는데 글로 들어갑니다. 이때는 로마 제국의 도미티아누스 황제 마력 주후 구십오 년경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이때 굉장히 강한 박해가 저녁에 일어났는데 그런 시기라고 사람들은 봅니다. 그때 요한이 잡히고 밧모섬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귀양살이를 하는 암담한 처소, 외딴 밧모섬에서 요한은 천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계시, 장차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속히 일어날 여러 일들에 대한 계시를 받게 되고, 그러한 은혜 역사의 목적은 그 받은 계시를 요한이 나 혼자 알고 있어라가 아니라 그거를 주님의 종들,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하라는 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쓰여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천사를 통해 다 보여주시고 명령이 뭐냐? 이거를 알려라. 이거를 사람들에게 알려라.
예, 본문 이 절 삼 절 보면 요한은 그가 받은 이 모든 계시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아멘. 자, 요한이, 요한의 특별한 사명은 하나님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증거하시는 중대한 이 진리의 말씀을 자기가 본 그대로 가감없이 온전히 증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은 여러 면에서 쉽지가 않은 게, 그렇게 할 때 미움과 핍박과 박해, 배척, 어려운 일이 자꾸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말을 해주면 인기가 많아요. 사람들은 뭘 원할까요? 사람들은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행복하냐, 예? 이 세상에 대해서 얘기해주면 좋아요. 어떻게 해야 스트레스 안 받냐, 어떻게 해야 뭐, 어, 성공하느냐. 과거에 그런 설교가 많았는데 그런 거 해주면 사람들이 다 받아 적고, 아, 말씀 좋다, 좋아해요. 왜? 자기가 유익하다고 생각하니까. 하지만 예수님 얘기하고 하늘 얘기하고 이러면 사람들은 싫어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도 예수님이 떡을 줄 때는 따랐지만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러니까 막 떠나가요. 이게 뭔 말인지 못 알아, 못 알아먹겠다. 짜증난다. 그리고 제자였던 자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께 받은 자는 받은 걸 그대로 전하는 게 사명인 거예요. 예레미야가 괴로운 게 그거예요. 마음에 불이 임해요. 근데 사람들은 안 들어. 자기는 죽겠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하라 그러고 사람은 안 듣고, 근데 안 하려고 그러니까 불이 붙어가지고 못 참겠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받은 자는 받은 걸 그대로 전하는 게 사명이고, 사도 요한도 이 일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을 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받은 그대로 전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사명은 말씀을 올바로 온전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사명이 뭐냐? 말씀을 전하는 것도 사명이고 말씀을 받는 것도 사명인 거예요. 말씀을 온전히 받아야 돼요. 아멘. 어린아이 같이. 아멘. 그거는 뭐냐? 첫째, 말씀을 온전히 읽고 들어야 돼. 빼지 말고 그대로 읽고 듣고. 둘째, 그 가운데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들어야 한다. 보아야 한다. 지켜야 한다. 예, 지켜야 해요. 아멘. 여러분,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전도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전도하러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여러분 우리의 길인 거예요. 삶을 그렇게 바꿔나갈 때 은혜가 역사하는 거예요.
예, 날개가 생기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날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날개를 피고 날아가는 걸 한 번도 안 해보고 맨날 인간의 모습으로 그냥 살아가는 게 우리의 비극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려고 하면 성령의 역사하셔서 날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밧모섬에서 요한은 이제 때가 가까웠다 이렇게 말합니다. 온 세상 역사가 종결되고 모든 게 끝나는 마지막 때가 이르렀다. 이 진리를 주님부터 받았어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이 하는 말이 아니라 주님이 뭐라냐, 때가 가까움이라. 그래서 요한이 그거를 선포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때로부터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요한이 이 글을 쓸 때 주님이 말씀하실 때로부터 이천 년이 지난 지금은 마지막 때의 끝자락인 말세지말, 역사의 시계가 째깍째깍 돌아서 밤 열두 시 땡 치면 끝나는데 그 직전 몇 분 몇 초 모르지만 그렇게 남겨놓고 있는 급박한 시점인데, 이거를 과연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마음과 삶을 새롭게 하려고 하느냐, 이게 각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사안인 거예요. 이거는 각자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흥 그러면 그는 끝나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 말 듣고 깨어나겠죠. 아, 마지막 때구나. 오, 그러면 정신 차려야겠구나. 여기는, 이거는 하나님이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말 성경에는 흥미로운 거 이겁니다. 말씀을 읽는 자, 한번 보세요. 삼 절에 듣는 자, 그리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써 있죠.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근데 헬라 원어에는 어떻게 되냐면 말씀을 읽는 자 한 명, 낭독자, 그리고 그거를 듣는 사람들, 그리고 지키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읽는 사람은 하나고 듣고 행하는 사람은 많아요. 이게 뭐냐? 왜냐하면 오늘날에는 성경이 흔해서 다 하나씩 자기 성경을 가지고 있거나 핸드폰으로 성경을 볼 수가 있지만, 이천 년 전 당시에는 성경이 두루마리에 쓰여진 귀한 것이었어요. 성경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회중 앞에서 이제 낭독을 했던 거예요. 아멘. 성경의 말씀을 그냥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펴가지고 이제 예배 시간에 읽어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설교하는 것처럼 말씀을 읽어줘요. 그래서 말씀을 낭독하는 자는 그 대문자 헬라어 글자가 띄어쓰기도 없고 마침표도 없고 장절 표시도 없고 쭉 글자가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걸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면 좋은데, 마치 띄어쓰기를 안 하고 글을 쓰는 것처럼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런 식으로 쭉 글자가 붙어 있어요. 띄어쓰기가 없어요. 그리고 그게 한 육 미터짜리 긴 두루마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읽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돼요? 잘 읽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읽는 사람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그럼 사람들은 어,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갔나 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그러면 어, 방에 들어간다. 다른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읽는 자가 잘 읽어야 돼. 그게 쉽지 않은 사명. 그러면 이렇게 읽으면 예배 가운데 그 말씀 앞에 있는 모든 성도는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졸지 말아야 되고, 아멘. 딴 생각하지 말아야 되고, 건성으로 듣지 말고 청종, 아멘. 청종은 뭐냐? 집중해서, 집중해서 힘을 다해서 말씀을 안 놓치려고 적극적으로 새겨 듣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잘 듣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선포될 때 흘려듣는 사람은 복이 없어요. 그 사람은 말씀과 연결 안 돼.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냐? 그 말씀을 듣고서 머리로 아는 게 끝이 아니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복이 넘쳐나는, 넘쳐나는 건데, 마지막 때는 이처럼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집중하고 헌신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그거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삶은 왜 사느냐? 말씀을 이루기 위해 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루가 주어져요. 왜? 말씀의 길을 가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예, 이번 요한계시록 강해 속에서 제가 이제 이 강해를 어떻게 해야 할까 기도하면서 준비를 할 텐데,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종말론 말씀도 알아야 될 거고, 우리가 그동안 좀 많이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강해를 할 때 우리 모두가 더욱더 온전히 말씀으로 깨어나고 하나가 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잘 전하고 잘 듣고 잘 행해서 장차 어떤 일이 일어나든, 지금은 코로나십구가 왔지만 더 센 게 오고 어려운 게 와도 주님이 원하시고 이끄시는 진리의 좁은 길을 담대히 인내하며 달려가는 가운데 모든 걸 이기고 승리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고, 아멘. 영원하신 우리 주님의 복의 역사가 넘쳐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빛의 역사가 어둠을 물리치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영광스러운 새 일들이, 부흥의 새 일들이 넘쳐나게 되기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곧 다시 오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또 요한계시록을 펼쳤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앞에서 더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 마지막 때라서 모든 게 요동하는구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어떤 일을 만나도 주님 안에 있는 자에게 근심이 없고 승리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여 확신하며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